이번 순서는 다양한 의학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닥터톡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치과 주치 시범 사업에 대해서 서울우리아이치과 조원빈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치과 의사 조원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일반 사람들도 무섭고 치료받기 어려운 곳이 바로 치과인데요. 광주 전남에서 장애인 혹은 또 장애 아동을 둔 부모님들이 아이를 데리고 치료받기 어렵다고, 치과에서 치료받기 어렵다고 합니다. 원장님, 현재 어떤가요?
맞습니다. 이게 사실 치과라는 것 자체가 일반 아이들 혹은 일반 어른들도 와서 진료받기 무섭고 한데요. 사실 그 중에서도 장애인 분들은 더더군다나 치과에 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일이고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많이 작용되세요. 그래서 내 아이나 혹은 내 가족이 혹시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혹은 진료를 못 받아가지고 그냥 되돌아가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걱정들이 많으셔가지고 대부분 함부로 발걸음을 못 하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잇몸 관리라든지 치주 관리라든지 치과 관리가 잘 힘들게 되고 치료 시기를 놓쳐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취지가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장애인 치과 주치 시범 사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이 장애인 주치의 사업은 일단 아동 주치의 사업과 굉장히 유사한데요. 이제 국가에서 아이들, 만 12세 이하 아이들뿐만 아니라 장애인분들도 국가에서 책임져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건강과 뿐만 아니라 치과 건강까지도 국가에서 책임져 준다는 건데 1년에 2번씩 치과에 내원하셔서 검진 받고 스케일링하고 불소도포 하는 것까지 국가에서 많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요. 사실 저도 치과를 운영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장애인분들은 치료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치료보다는 예방이 굉장히 중요한데 치과에 내원하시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치과에 내원해서 검사하고 스케일링 받고 불소도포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국가에서 마련해 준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전 좋은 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네요.
네. 그런데 장애인 분들 중에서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따로 지정이 돼 있나요?
맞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중증, 즉 거동이 힘들다거나 이제 장애인 분류상에 중증 장애인만 이 혜택이 있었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경증, 지체장애라든지 정신장애라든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장애 경증을 가진 장애 아이들이라든지 성인이라면 모두 이 혜택이 있고요. 그런 치과를 찾아가신다면 아무래도 편하게 진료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좀 진작에 이런 제도들이 많이 생겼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애인분들이 치과를 방문해서 어떤 치료까지 좀 받을 수 있나요?
보통 기본적으로는 치과에 내원하셔서 일단 엑스레이라든지 파노라마 사진을 찍어서 그분의 충치가 있는지, 잇몸 상태는 어떤지, 구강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보통 검사를 하게 되고요. 먼저 기본적으로는 전체 스케일링, 치석 제거, 스케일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예방적으로 불소도포까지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제 보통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치료가 필요하다면 그 다음번에 발치라든지 충치 치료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음 내원 시에 충치 치료가 진행이 되고요. 또한 교육도 있습니다.
오.
이제 양치질 교육이라든지 보통 장애인분들은 스스로 양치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저희 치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장애인 주치 선생님들이 오셨을 때 양치 교육과 치실하는 것들, 그리고 양치를 어떻게 잡는지, 칫솔을 어떻게 잡는지 그런 것들부터 차근차근 교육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죠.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양한 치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또 구강 보건 교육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이제 사실은 장애인분들은 스스로 양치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어린 아동일 때는, 장애아가 아이일 때는 부모님이 좀 시켜주는데 이제 청소년기를 넘어간 경우부터는 사실 대부분 방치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치태도 굉장히 많고 치석도 굉장히 많아서 심지어는 치아가 거의 흔들려서 식사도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그래서 오물오물 먹고 이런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는 양치질을 교육을 저희가 열심히 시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충치라든지 잇몸 질환의 가장 근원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양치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환자들에게 어떻게 양치하는지, 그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파지를 해서 손을 잡고 양치를 하는지 그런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리고 있고요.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치실 같은 거나 워터픽 같은 것도 저희가 좀 소통이 잘 되고 좀 그 손을 잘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은 그런 것까지 교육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교육 중에서도 6개월에 한 번씩은 치과에 꼭 내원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장애인분들 자체가 치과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두려움의 대상이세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두려운 부분들을 좀 경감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최대한 편하게 교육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그런 교육들은 좀 성인들한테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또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치과 치료를 받았거든요. 근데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비용 문제 때문에 치과 진료를 미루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럼 이 장애인 진료 시범 사업에서의 비용은 조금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자기의 그 건강보험 정도에 따라 다른데요. 기본적인 건강보험이라고 한다면 한 10,000원에서 2만 원 전후로 스케일링과 불소도포가 모두 가능하고요. 뭐 급여라든지 뭐 그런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씩 달라지지만 금액적으로는 사실 일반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한 비용, 보통 30% 정도의 비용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이제 앞으로 시행되는 또 다른 장애인 주치의 사업이 더 확대되게 된다면 비보험 진료비까지 할인이 된다고 해요.
오.
이거는 정부에서 아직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까지 혜택이 된다면 장애인분들이 두려움도 없고 비용적으로도 훨씬 절감되게 치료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제도가 더 확대되면서 더 많은 장애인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장애인 치과 주치 시범 사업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도 많으실 거고 또 어떻게 하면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우리 혹시 이 방송 시청하고 계신 장애인분들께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 장애인 주치의 제도를 이용을 하려면 장애인 주치의 인증 등록 치과에 먼저 문의를 해봐야 됩니다. 근데 사실 그거는 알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건강보험공단에 들어가면 우리 지역 혹은 이 권역 지역 안에 장애인 주치의 등록 치과로 되어 있는 치과가 나와요. 아니 혹시 모르신다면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 보시면 근처에 있는 치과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이 좀 조성되어 있는 치과를 안내해 주니까요. 그렇게 안내를 받으시면 되고, 미리 문진표 같은 걸 작성해 가시면 좋지만 대부분의 장애인 주치 인증되어 있는 치과에는 따로 그 서류가 다 있으니까요. 그냥 편하게 치과에 내원하셔서 복지카드만 가지고 내원하시면 치과에서 나머지 문진표나 서류들은 다 준비해 주니까요. 그렇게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잘 모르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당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제 연말이 되었는데요. 연말에는 이제 다들 모임도 많고 행사도 많으세요. 이제 저희 치과계에서는 연말이라고 하면 스케일링, 보험 스케일링이 마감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술자리도 좋고 약속도 좋지만 이제 1년이 마감이 되는 만큼 꼭 건강보험이 끝나기 전에 치과에 내원하셔서 연 1회 스케일링 받으시고 잇몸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치과는 아프고 나서 오면은 늦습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